네, 여러분 어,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저는 어, 오포병 여단 일포병단 어, 팔두팔 대대 이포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일병 도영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칠 사단 신병교육대대 조교 임무 수행하고 있는 일병 강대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리고 아까 노래를 해준 어, 예 맞습니다. 임성빈 상병과 또 이제 문진원 병장님 그리고 고경표 일병님을 또 다시 한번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무대를 그냥 부수네요, 부숴. <laughs>
와, 충격적인 무대였습니다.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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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드 좀 갖다 주세요.
네.
여기 좀 부서져가지고.
어,
아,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어.
자, 우리도 정식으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예.
자, 부대 차렷! 전방에 대하여 경례! 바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는 이렇게 지상군 페스티벌 공연 때문에 이렇게 모였고, 오늘 위문열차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된 이유는 어, 여러분들을 좀 위로하고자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어, 저희가 지상군 페스티벌 공연을 준비하면서 어, 강대성 일병의 어, 대단한 어, 어떤 능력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
맞아요, 맞아요.
발견했죠.
자리에서도 한번 어, 해보는 게 어떨까?
아, 좋습니다. 아,
과연 여기서도 할 수 있을지.
어, 저희가 시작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절대로 계획되거나 어, 사전에 논의하지 않았다는 점을 어, 꼭 기억해 주시고,
저희는 그렇게 계획하고 하지 않아요. <laughs>
자, 위문 열차로
사행시.
아, 사행시입니다.
사행시를
사행시.
<laughs>
와.
우리 전우 여러분들이 어, 위문 열차로 좀 운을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하나, 둘, 셋.
셋!
위 아니 아니 그보다 더 위에 있다.
자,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문제되는 것이란 우리에겐 없다.
와, 진짜 대박 아니야?
대단합니다.
자, 다음.
진짜 대단합니다.
자, 네.
하나, 둘, 셋.
둘, 셋!
열심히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
자, 마지막 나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차렷! 열중쉬! 차렷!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경례! 충성! 사랑합니다!
와.
야, 이거는
아니.
좋습니다!
아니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이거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잠시만.
당황, 당황.
잠시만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네, 침착하고.
저희가 웬만하면 이거를 좀 같이 비교볼까 했었는데 이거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됩니다. 이거는
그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위문열차로. 자, 바로 가겠습니다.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됩니다. 시작!
근데 아 이거는 이건 안 돼.
아!
이거는
아!
아 이거는
그래, 이거 너무 오래 끌었다가 또, 또 들어가서 취침해야 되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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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그러면 더 좋은 노래로 보답을 해드리는 거죠.
네, 좋은 노래로 보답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 이게
그리고 영배 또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제 저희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면서 네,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반가웠고 네, 항상 힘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알겠죠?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